안녕하십니까. 구미쏘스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7월 9일 일요일 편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는 10시 35분 첫 번째 경주가 발주가 됩니다. 자, 서울에서 먼저 이제 발주가 서울 1경주로 발주가 되고요. 10시 35분 발주, 그 다음에 이제 서울과 부산이 이제 교차로 진행이 됩니다. 1, 2경주가 이제 서울에서 진행이 되고, 이제 부산 첫 번째 경주는 부산 1경주가 11시 25분 발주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서울과 서울과 그리고 부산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일요일 편성. 자, 서울 쪽에서 하이라이트 경주는 3, 4, 3, 4, 7, 3, 4, 7, 10이 되겠고, 부산은 4, 7. 네, 이렇게 꼽아 놨습니다. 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경주 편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 국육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6번마 걸작원. 예, 걸작원이 단독 선행, 유력한 선행 후보이고요. 거리 1000m입니다. 자, 1000m이고 단독 선행이고 신마레이스인데다가 강한 말 상대들 따로 보이질 않고, 직전 경주의 걸작원은 준우승했고 우승 마필과의 착차 머리 차이 내면서 준우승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준우승했지만 굉장히 아쉬웠던 직전 경주의 승부. 그때 상대를 안에 두고서 계속적으로 선행 경합 구도로 들어갔던 그런 판이었습니다. 이거 능력이 없었으면은 마지막에 거의 뭐 퍼졌을 그런 전개였습니다. 그래도 이겨내면서 끈끈한 맛도 같이 보여줬거든요. 일단 걸작원 쪽에다가 입상 후보로서의 자리 한 자리 주고 가고, 여기서 이제 정리되는 것은 결국 두두입니다. 1번마 퍼펙트 티아라라는 마필 여기에 있고요. 게이트 2점 퍼펙트 티아라. 다음에 5번마 이클립스베리가 되겠습니다. 이클립스베리 직전 경주에서 외곽 전개가 너무 이제 불리했던 전개였었지요. 그 외곽 전개를 이제 잡아주면서 이제 좋은 전개 쪽으로 전개를 바로 잡아주면은 더 뛸 수 있겠고, 여기는 게이트 2점을 안고 있고, 이 둘 중에 하나 one pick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승부, 그런 조합의 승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 둘 중에 하나 one pick에 성공이 되면은 단통 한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런 경주가 서울 1경주가 된다. 자, 6 놓고 5냐 1이냐 이 결정 이제 마지막에 내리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서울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여기 서울 이경주 자리도 여기도 압축이 될 만한 이러한 경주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국육 1300 경주가 되겠고요. 기둥은 이쪽으로 서 있습니다. 11번마 킹고 태양이 되겠습니다. 역시 압축을 해 들어감에 있어서는 여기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도 단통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딱 두 두만 단통, 서유창의 단통은 진짜 단통, 찐 단통입니다. 딱 두 두만 이제 정리를 할 텐데, 이렇게 들어가려면은 선행마가 필요하다. 킹고 태양 쪽에서 이제 선행을 이제 기본적으로 보고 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말 상태도 컨디션 말 상태 최상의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킹고 태양 쪽으로 이제 한 자리 주고 들어가고, 자, 여기에 이제 붙여먹기 게임이라고 이제 보시면은 되는데, 요렇게 두두 봅니다. 9번마 한강 스카이 쪽에 이쪽에다가 승부지 나와 있는 거, 취재 내용 나와 있는 거 요거 하나 보고, 여기 아니면은 이쪽에 1번마 매니샤크 쪽으로 둘 중에 하나 이제 one pick, 여기 이제 게이트가 좋으니까 여기도 요렇게 둘 중에 후보를 압축해 놓고서 당일날 이제 one pick이 들어가면서 단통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초안을 잡아놓고 있는 중입니다. 당일 마체중 체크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마체중 체크 끝난 다음에 최종 결정을 내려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판. 다음에 부산 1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육 1300 경주가 되겠고요. 1번마가 되겠습니다. 라운더 어게인이 되겠습니다. 라운더 어게인, 여기도 저는 계속 줄줄이 단통으로 갈 수 있는 뭐 이런 경주라고 보여지는데, 1번마 라운더 어게인 게이트 유리하고요. 게이트 유리하고 선행 나갈 수 있고요. 예, 여기 라운더 어게인 일단 기본적으로 보고 들어가고, 마방에서의 지금 자신도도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이쪽에다가 한 자리 주고 시작을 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 여기다가 도전권에 있는 마필들을 이제 정리를 해 나가 보면은 저는 이렇게 두 두인데 2번마 언매치드의 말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다음에 8번마 청마의 질주, 요런 말들이 이제 뒤에서 붙여질 수 있는 그런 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청마의 질주 그리고 언매치드 모두 다 훈련 내용은 지금 최상으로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 속에서 어느 쪽으로 이제 one pick이 들어갈 수 있겠는가, 요 싸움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one pick 잡아내는 것, 지금 어차피 저는 요런 것들은 대끼리 쪽은 저는 안 보거든요. 그러니까는 배당이 만들어지는 가운데서 one pick으로 들어가면서 단통까지 이렇게 보고, 자, 그리고 당일날 복병 출연이 좀 더 나타난다 싶으면 거기까지 붙이고 갈 수 있는 이런 여지까지도 두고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두고 갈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목표 그리고 욕심 이런 것들은 거기까지 단통까지 지금 있다라는 이런 소리가 되겠고요. 자, 다음에 서울 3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는 95 1300 경주가 되겠고, 여기 자, 초반 하이라이트 3번마 런던 명가 이쪽으로 축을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행이기 때문에 앞선의 전개, 선행 전개는 뭐 이건 기본적으로 끌고 가야 될 그런 말이고, 체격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직전 경주 마체중이 523입니다. 굉장히 좋은 체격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다가 순발력도 있고 선행도 볼 수 있고, 이게 런던 명가. 그리고 직전에서 보여줬던 모습이 졌다가 다시 이기는 재추진의 모습까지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런던 명가 괜찮고, 자, 여기 아예 저는 이쪽으로 기둥을 잡아놓고 가버리는 이런 것까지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런던 명가의 직전 경주를 김효정 기수가 기승을 했었습니다. 여기 기승했다가 여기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안장을 이제 바꿔 탄 것인데, 그만큼 여기도 지금 한번 해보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죠. 김효정 기수 쪽에서의 노림수 있는 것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자, 제가 보고 있는 복병까지 소개해드리면 여기가 복병이 되겠습니다. 4번마 찬란한 폭풍이 되겠습니다. 찬란한 폭풍, 한마디로 조교 상태 최우수. 예. 비로소 걸음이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다. 찬란한 폭풍입니다. 앞다리 뻗는 게 달라졌습니다. 자, 3놓고 들어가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부산 2경주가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96 1200 경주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11번마 에이스 아모카를 입상 후보 1순위 마필로 봅니다. 예, 선추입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말, 바로 이 에이스 아모카가 되겠고, 직직전 경주가 거기가 좀 기대가 모아졌던 자리였는데 5착 들어왔었거든요. 직전에 3착 했었고, 직전 경주에서는 4코너 지점에서 탄력을 붙여나가야 되는 자리였었는데 그 자리에서 탄력 유지에 실패하면서 거기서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 순위가 이제 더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일단 에이스 아모카는 이 정도 편성이면은 준비된 입상 후보이다 라고 볼 수 있을 정도 충분히 됩니다. 도전권에 있는 마필 5번마 용건이라는 말, 용건이라는 말에 승부의지 강하니까 여기 한번 요주에서 보시고요. 자, 11 놓고 들어가는 승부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에 서울 4경주가 되겠습니다. 95 1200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중반전 넘어가는 초중반의 하이라이트 자리가 되겠고, 2번마 퍼스트 유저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비틀어서 들어갈 수 있는 기둥을 축을 비틀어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자리, 이제 퍼스트 유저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직전 경주 준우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게 쉽게 얻어낸 준우승이 아니라 졌다가 다시 이기는 재추진, 재역전의 그림을 그리는 이런 모습을 퍼스트 유저가 직전 경주에 보여줬습니다. 그런 모습 보여준 말들은 항상 요주의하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7번마 런던 퀸의 승부의지도 강하고 조교 내용도 괜찮고 지금 런던 퀸 쪽도 봐줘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조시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 속에서는 그냥 선행으로 볼 수도 있는 그런 말이 런던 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이놓고 들어가는 비틀기, 충마 비틀기, 요게 유효할 수가 있는 판, 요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다음에 부산 3경주가 되겠습니다. 1295에 해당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보는 말은 여기입니다. 8번마 골든 캠프를 지금 요주의에서 보고 있고요. 당일 이제 마체중이 체중이 상당히 중요하겠는데, 체중이 살짝만 올라와 주면 이 플러스 국면에서 체중이 살짝만 올라와 주면 요것만 확인되면은 이쪽으로 충마 비틀기도 가능하다. 요렇게까지 보고 있는 말. 뛰려는 의지가 아주 강한 그런 말이고, 거리가 늘어나면 좀 고전할 수 있습니다. 1200 이하의 경주에서 바짝 지금 입상을 좀 모아놔야 되는 그러한 골든 캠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3번마 다이나믹 위너가 되겠습니다. 전주 조교에서 이미 말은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금주 조교는 가볍게 넘긴, 자, 이런 말인데, 전반적인 말 상태의 완성도는 상당히 좋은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다 코스 보시면 되고, 요쪽이 이제 축막감. 자, 이렇게 포인트 잡아놓고 이제 넘기겠습니다. 다음에 서울 5경주가 되겠습니다. 95 1200 경주가 되겠습니다. 3번마 캐치 아이, 여기가 거의 뭐 하나 줍다시피 한 이러한 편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계속 나름대로 꾸준하게 뛰고 있어요. 2차 준우승, 3차, 그 앞선 경주는 말 상태가 그때는 좋지를 못했고, 그 전까지 올라가면은 거기서도 이제 준우승했던 3월 12일 경주까지, 그 3월 12일 경주가 이 말을 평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경주입니다. 그 경주가. 그때가 이제 큰 공백이 있었고, 이제 한 주가 더 넘어가 버리면 이제 재검을 받아버려야 되는 뭐 그런 수준까지 가서, 그럼 이제 휴양으로 넘어가 버리는 것인데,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면서 출전을 감행을 했고, 말 상태도 한 보통 정도밖에 되질 않았었어요. 이게 이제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얘의 캐치아이의 3월 12일 때 경주 모습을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승군전이었고, 체중도 변화가 좀 심했었고, 게이트도 불리했었고, 요런 판이었는데 그 경주에서 입상을 하고 지나고 나 그때 문세영 기수 기용을 해서 이제 승부수를 한번 던져봤던 것인데, 그때 우승을 놓치고 코 차이로 우승을 놓치고 준우승했던 게 아쉬웠을 따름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딱 이때 경주 모습을 보고 캐치아이의 사이즈를 새롭게 이제 알아볼 수 있었던 그런 판이 됐던 거지요. 여기다가는 저는 하나 이제 인정을 하고 들어간다라고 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도전권에 있는 마필은 이 안쪽에서 저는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1번마 매니포켓, 그리고 2번마 원더풀 섀도우, 이 두 두의 마필입니다. 여기가 인코스 포켓 선입 전개가 나오는 그게 이제 1번마 매니포켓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의 지금 컨디션 조교 내용은 여기가 지금 가장 좋은 뭐 그런 상태이고, 이 둘 중에 하나 one pick이 나올 수 있다라면 그러면은 여기서 충분히 단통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판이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일단 넘어가고요. 당일날 마체중이 이제 판단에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고, 다음에 부산 4경주가 되겠습니다. 9고 1400경주가 되겠고요. 부산 중반전에서 하이라이트 경주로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판이 되겠고, 자, 여기는 이변의 여지가 좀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판이기도 한데, 자, 일단 인기마 중에서는 여기 4번 스타퓨리, 예, 스타퓨리라는 말, 여기를 좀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 스타퓨리가 직전 경주에 보여줬던 모습이 아주 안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정도의 경주력이라고 그러면은 뭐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요렇게 여기 충마 후보로 이제 두 두를 이제 보고 있는 것인데, 한두가 여기고요. 이제 인기마 중에서는 여기가 이제 한두의 충마 후보가 되는 것이고, 비인기마권에서는 여기입니다. 복병권에서는 여기 완전 인기 바닥권에 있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 있죠. 2번마 액톤 파워가 되겠습니다. 자, 직전에 전개 완전 실패, 외곽 전개 전전긍긍 전개 완전 실패였습니다. 후미로 후진을 해버리는 이런 모습까지 있었고, 참고 올라오면은 그래도 뒤는 나올 수 있는 말이거든요. 지금 거리가 1400이기 때문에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보는 겁니다. 1300, 1200 이랬으면은 좀 덜 봤을 거예요. 요쪽이 복병. 얘를 아예 놓고 들어가면은 이제 축복, 충마를 아예 복병으로 놓고 들어가는 승부가 되니까 축복이 되는 것이고, 여기 놓고 들어가면은 인정하고 들어가면서 압축을 해야 되는 판이 되는 것이고, 자, plan A, plan B. 자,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이제 마지막 그 정리에 그 틀에 맞춰서, 왁구에 맞춰서 정리를 하면은 된다. 자, 이렇게 초안을 자, 정리해 놓고, 그 다음에 서울 6경주입니다. 혼사 1200 경주가 되겠습니다. 인기마 중에서는 요게 이제 인기 1위에 오를 수 있는 그런 말인데 성실공주 핑크가 되겠습니다. 편성상으로 봤을 땐 성실공주의 찬스가 온 것은 뭐 분명한 사실이죠. 편성상으로는 얘가 제일 낫다. 다시 말해서 구미상으로는 얘가 제일 낫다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다크호스가 중요한데 평범하게 볼 것이 아니라 이제 안 보는 걸 좀 볼 필요가 있는데 7번마 골드파워가 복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요 골드파워는 지난 겨울 레이스를 쭉 펼치면서 그때 주목을 받았던 말이고, 그때 걸음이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서부터 이제 list up 시켜놓고 꾸준하게 관찰하고 있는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4월 2일 경주 또 5월 13일 경주, 그러니까 직직전, 직직직전 요때 모습입니다. 그때는 상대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구미 경쟁력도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직전에서의 이 복귀 내용도 살펴볼 만한 것이 외곽 전개인데 셀프 외곽, 셀프 전개 디스 였던 7번마 골드파워의 직전 경주 전개였습니다. 복귀상호의 노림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쪽이 마찬가지 여기를 놓고 들어가면은 압축을 해야 되는 판이 되겠고, 여기를 놓고 들어가면은 축을 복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축복 승부가 될 수 있겠고, 이렇게 포인트가 될 만한 인기마와 비인기마 중에서 일단 정리를 해놓고, 자, 그리고 실전으로 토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는 국사 1400 경주가 되겠습니다. 2번마 파워 사운드라는 마필이 나오는데 여기가 편성이 완전 절호의 호기를 맞았습니다. 구미상 한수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조교도 양호하고요. 예, 워낙 지금 마방의 사양관리가 좋은 그러한 마방. 자, 2번마 파워 사운드. 전개는 자유입니다. 자유인데 선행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2번마 파워 사운드. 예, 꽃놀이패를 쥐고 있는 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다크호스 5번마 담양의 신 같은 마필은 복병이 될 수 있겠다. 자, 라고 볼 수 있는 담양의 신입니다. 걸음걸이가 괜찮습니다. 뒤도 잘 들어가고요. 지금 전혀 관심을 지금 나머지 말 중에서 액면이 센 말들이 굉장히 많이 도처에 포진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시선이 오질 않는데 승군에서 올라온 말이기 때문에 시선이 여기까지 가지 않고 있는데 생김새와 걸음걸이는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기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말, 무빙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습, 요거 일단 배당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크호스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고요. 자, 2번마가 유력한 축이 된다. 거기에다가 조합을 하는 경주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 서울 7경주 되겠습니다. 국사 1400 경주가 되겠습니다.
중반전에서 하이라이트 경주 5번마 매글데이가 여기가 저는 축으로 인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성 강하고요. 돌파력을 갖추고 있는 말입니다. 막히면 지가 뚫고 올라오는 이런 매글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400까지 뭐 거리 뭐 전혀 부담 없이 뛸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다크호스는 여기입니다. 4번마 킹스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킹스아이. 여기 킹스아이가 직전 경주 대비 이렇게 5.5kg의 부담 중량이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봐야 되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첫 번째 핵심 포인트, 두 번째는 전개 포인트. 여기서 선행 나올 수 있습니다. 부담 중량 떨어졌고 선행 가능성 높아졌고 4번마 킹스아이가 다크호스입니다. 자, 이렇게 자, 가장 유력한 축마 5번 매글데이 5 놓고 들어가면서 조합 완성이 되겠고, 다음에 부산 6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게 두수 많지요. 이게 쭉 이렇게 많은 것이 여기가 대상경주입니다. 오너스컵 대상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너스컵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여기를 핵심 포인트 예스 퍼펙트입니다. 예스 퍼펙트. 여기는 그냥 한마디로 얘는 추입의 달인이다. 예스 퍼펙트가 되겠습니다. 엄청난 추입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리가 지금 1600짜리 대상 경주입니다. 예스 퍼펙트, 그러니까 결승주로에서 어떻게 들어오느냐가 문제지 결승주에 들어와서의 스퍼트는 얘를 따라갈 상대가 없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예스 퍼펙트입니다. 전 얘를 놓고 들어가는 승부 충분히 유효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최윤경 기수에게 절호의 트로피를 들 수 있는 찬스가 왔다 라고서 보고 있고요. 다크호스를 좀 소개해드리면 이런 것들, 7번마 해피피버 같은 말은 복병이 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해피피버는 이때까지 뛰어온 지금 뭐 51%, 정확히 51%의 복승률인데, 이게 복승률 51%인데 그 이상의 결과가 나왔어야 될 말입니다. 그동안의 승운이, 경주 운이 좀 진로 막히는 거 뭐 이런 것들 등등 승운이 좀 따라주지 않았던 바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대상 경주에서 봐도 저평가가 보이는 해피피버. 자, 여기는 중심 예스 퍼펙트 11번 이쪽에 포인트를 잡아놓고 공략에 들어가는 자, 이런 경주. 다음에 서울 8경주가 되겠습니다. 혼사 1700 경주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문학태핏은 인기마 중에서 먼저 눈에 들어오는 그런 말이고요. 구미 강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경주 운도 이게 좀 불운했던 이런 게 있습니다. 불운 중에서 선전하고 있는 말, 이런 거는 항상 요주의하고 있어야 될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결정적으로 레벨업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휴양 갔다 와서 말이 완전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 것이거든요. 그 효과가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 문학태핏이죠. 그 전까지는, 휴양 전까지는 뭐 그저 그랬어요. 근데 갔다 오니까는 더 강해져 있는, 더 잘 뛰는 모습을 보여주는 뭐 이러더라고요. 여기 문학태피 저는 여기 포인트로 좀 보고 있고, 복병마로 보고 있는 것은 얘를 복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6번마 터치나인이 복병이 되겠습니다. 터치나인 열심히 열심히 조교를 했고요. 조교 성과가 지금 나쁘지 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래 모습 중에서는 이번 경주에서 제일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는가 싶은데, 직전 경주에서 뛰는 모습이 상태가 좋지 않기도 했습니다만은 못 쫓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출전 두수가 이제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주일수록 찬스라고 볼 수 있겠고, 이렇게 복병으로서는 다크호스는 6번마 터치나인. 자, 요 정도 선에서 초안 잡아놓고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 부산 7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7경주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서 하이라이트 경주가 되겠습니다. 3번마 디먼 스파이. 디먼 스파이는 이번 경주에서 한 자리 기본적으로 주고 시작해야 되는 이런 말입니다. 초반 스타트는 조금 늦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1800인데 반대편 직선으로 백스트레이치 가가지고서 여기서 움직임이 좀 있다. 무빙이 좀 있을 거죠. 여기서 무빙이 먹히지 않으면은 마지막 3, 4코너 지점에서 또 재차 무빙 시도가 나오고, 어찌됐건 간에 이 무빙 시도가 나오면서 순위를 앞으로 땡긴 채 결승줄에 들어올 수 있는 말이 디먼 스파이라고 이제 보시면은 된다라는 거. 그리고 앞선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빠르지 않은 앞선 전개 속에서는 충분히 움직임으로 커버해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면은, 그러니까는 여기를 보면은 전개판 어디 갔어요? 예, 다시 여기 보면은 선행 나간다고 해봤자 뭐 이런 것들 뭐 나갈 수 있는 뭐 그런 정도거든요. 뭐 4 이런 정도인데, 이렇게 나가는 것들이 절대적으로 경주를 끌어갈 수 있는 그런 말들이 아닌 가운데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갈 수 있는 이런 선행 전개입니다. 요 정도 페이스 속에서 디먼 스파이가 그 뒤에 여기까지 움직임은 초반 페이스, 이제 코너 돌고 그리고 반대편 직선줄에 들어가서 이런 것들의 이제 움직임을 본 다음에 2열 정도 움직이면은 앞선에 나갈 수 있다 그러면 움직이고, 여기서 움직이고, 이 반대편 백스트레치 반대편 직선줄입니다. 이게 여의치 않다 그러면은 참고 있다가 또 참고 있다가 이제 3코너 지점, 3, 4코너 돌아가는 이제 선회하는 지점, 그 지점에서는 그 지점에서는 또 한번 재차 이렇게 움직일 수, 거기서는 내리막 타고 가면서 더 크게 한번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움직임에서는 또 무조건 이제 움직임에 무빙의 승부수가 던져져야 되고, 자, 이렇게 어찌됐건 요 무빙의 승부는 먹힐 수 있다. 찬스는 계속 있다. 반대편 직선주로도 있고 3, 4코너도 있고 움직임의 찬스는 있을 것이다. 디먼 스파이 이제 한 자리 주고 가고, 그리고 두 마필 중에 한두, 이렇게 8번마 마군 쪽이냐 9번마 허니 드래곤 쪽이냐, 저는 둘 중에 하나 여기서 one pick으로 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단통으로 갈 수 있도록 이제 운영을 좀 할 생각인데요. 자, 마군이 직전 경주 결과를 냈죠. 우승으로 결과를 내는 모습이었고, 자, 그리고 9번마 허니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허니 드래곤은 여기는 조교가 굉장히 좋고, 여기는 직전에 그 결과 내용이 굉장히 좋았고, 직전에 액면은 얘가 더 좋고, 지금 조교 내용은 얘가 지금 자신의 최상의 상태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태라서, 자, 둘 중에 둘 다 지금 매력이 있는데, 그런데 한번 욕심을 한번 부려보고 싶은 그런 판이라서, 압축의 욕심, 단통의 욕심을 부려보고 싶은 판이라서, 그렇다면 이 둘 중에 하나 one pick으로 뽑아내서 한번 단통으로 붙어보자, 요렇게 보고 있는 판입니다. 예, 당일 최종 소스 굉장히 중요하겠고, 초구 배당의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거기서 이제 정리 마무리 짓겠고, 다음에 서울 구경주입니다. 3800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6번마 위너블루가 나오는 판. 위너블루 여기 동반 출전이거든요. 이렇게 우창구 쪽에서 마방에서 두두인데 박태종 기수를 앉혀놓은 위너블루 인기 끌고 있습니다. 이쪽을 봐야죠, 당연히. 이쪽을 봐야 될 판이라고 보시면은 되겠고, 다크호스는 여기입니다. 배당이 커지면 1번마 심플 스타일 쪽에서 이제 배당을 볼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송문계 조교사 마방에서도 역시 이제 동반 출전인데 하나는 인기마고 하나는 비인기마이거든요. 자, 심플 이렇게 애시당초에 생각하지 않았던 승부라고 할지라도 동반 출전을 했는데 1번 게이트를 확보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한번 이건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라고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동반 출전에다가 1번 게이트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 그래서 심플 스타일 요렇게 이쪽에다가 다크호스를 보고, 여기가 승부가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대로 가고 여기도 같이 붙어보는, 그러면서 얘가 기둥 역할을 해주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갈라치기 해줄 수 있는 중심의 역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판. 예, 이렇게 정리해 놓겠고요. 다음에 10경주입니다. 자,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입니다. 1등급 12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막판에 3번마 코브라볼이 되겠습니다. 예, 코브라볼. 이 코브라볼이 순발력이 굉장히 좋죠. 이제 예전 초창기 코브라볼이 지금 5세인데 이제 신마 때 뭐 이렇게 초창기 때 뛰고 뭐 하위군에서 뛰고 이럴 때는 객마로 선행마 위주로 뛰었습니다, 경기를. 그런데 이제는 여기서 이제 선입력과 추입력이 보강되면서 이제 자유마로 지금 업그레이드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거리가 장거리 국면이 아니라면은 그러면은 장거리에서도 페이스 조절만 되면은 뒤도 뽑아낼 수 있는데 단거리 경주에서는 뭐 뒤에서 날라올 수도 있는 뭐 이런 말이고요. 이번 경주 1200, 직전에 1600 갔다가 이번에 다시 1200. 뭐 단거리는 뭐 코브라볼의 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는 이쪽에 인정을 하고 기둥으로 박아놓고 인정을 하고 들어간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다크호스는 이겁니다. 9번마 장산 클리어가 다크호스 복병이 될 수가 있겠는데 여기는 혈통적인 기대치도 상당히 좋은 말이기 때문에 여기도 좀 생각을 좀 하고 봐줘야 될 말이 됩니다. 여기가 아빠가 이제 ORB라는 말이거든요. ORB 이제 부마가 ORB라는 말인데 얘가 13년, 예, 13년입니다. 13년. 13년도에 켄터키 더비 챔피언에 올랐단 말입니다. 이 ORB가. 켄터키 더비 챔피언의 이제 자마가 되는 거죠. 장산 클리어가. 로얄 패밀리입니다. 이쪽에. 그래서 혈통적 기대치를 갖고 여기까지 1등급 최상위권까지 지금 올라온 겁니다. 일단 최상위권까지 올라온 것 자체가 뭐 능력은 다 인정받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더 보여줄 것이 있느냐, 여기 이제 끝이냐, 끝났느냐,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끝이냐, 아니면 앞으로 더 볼 것이 있느냐, 요것만 이제 보면 되는데 더 볼 것 있다라는 그런 계산 하에서 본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13주 만에 나옵니다. 좀 쉬었다 나오는데요. 쉬었다 나오니까 오히려 더 좋아 보이고요. 더 좋아 보이고. 자, 여기에다가 코브라볼 중심으로 해서 실전을 정리해보는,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7월 9일 일요일 편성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